비누 500g이 채 안 되고 여기 2000리터짜리 비커 기준으로 해서 1500 정도 되게끔 부었거든요. 최대한 잘게 썰어야지 비누가 잘 녹아요. 이때 온도 조절이 중요하다고, 저도 집에서 이게 따로 온도를 잴 만한 그게 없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처음에는 온도를 좀 올리고 점점 온도를 낮춰서 서서히 녹일 겁니다. 가지고 있는 재료로 만들어 볼게요. EM 원액, 그다음 베이킹소다, 그다음 레몬 글라스, 요거는 따로 구입을 했어요. 그거랑 손의 건조함을 보호하기 위한 식물성 글리세린, 그리고 하이라이트 커피 가루예요. 계량은 여기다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에서 따로 계량하는 게 없기에 저 같은 경우는 아기 분유 스푼을 가지고 계량을 했어요. 이게 한 스푼당 4.5g 정도 돼요. 요걸 기준으로 넣어볼게요. 우선 가장 중요한 커피가루를, 커피 찌꺼기를 따로 말렸어요. 이거 이렇게 10g, 베이킹소다를 10g 넣어주세요. 그 다음은 글리세린 10g 넣어줄게요. 정확한 비율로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EM 원액은 조금만 넣을게요. 4.5g. 요렇게. 재료를 넣었으면 다 저어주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덩어리가 남았을 때는 남은 잔열로 녹게끔 하는 게 좋대요. 근데 아직 지금 반 정도도 안 녹은 것 같아요. 조금 기다릴게요. 절반 이상 녹아가요. 요 정도면은 잔열로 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조금만 더 할게요. 80% 이상 녹은 것 같아서 이제 아까 섞어 두었던 재료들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잘 저을게요. 색깔이 커피색보다는 좀 더 진한 느낌이에요. 그냥 티트리 오일을 넣을게요. 저번처럼 티트리 오일을 대략 20방울? 그리고 다시 한번 잘 저어주세요. 자, 이제 다 된 거를 부어줄게요. 좀 큰 비누가 될 것 같아요. 여기 원형에 붙는 비누는. 이제 식기만을 기다려봅니다. 거품이 조금 생기는데 에탄올을 제가 요번에 준비를 못했어요. 요게 이전에 만들었던 주방 비누예요. 이렇게 수세미는 약간 요런 거품이 좀 잘 나는 소재로 해야지 그냥 그물망 같은 거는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어요. 이게 한 3시간 정도 굳힌 건데 이제 완전히 굳었어요. 위에는 이렇게 거품이 생겼지만 옆에는 맨들맨들해요. 이게 글리세린을 아까 넣어서 그런지 이렇게 만졌을 때 되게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비누가. 짠! 짠! 위에 이거는 거품층이 좀 많이 생겼어요. 약간 카레 모양 때문인지 이렇게 층이 났고 그리고 약간 반투명하게 느껴지고요. 여기에 이렇게 커피 가루가 보이죠? 향은 티트리 오일을 넣어서 티트리 향이 나요. 엠피비누로 만든 비누는 바로 랩으로 싸주는 게 좋다 하는데 저는 바로 지인에게 선물하기 위해서 바로 포장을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테이프로 된 포장이 있어서 간편하더라고요. 그래서 테이프만 뜯어주고 고맙습니다. 완성!